미국이 우리에게 도와준 사항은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미국 대통령인 바이든 대통령과 하원의원, 상원의원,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미국 국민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우리를 독립시켜 줬고, 1945년 8월 6일 히로시마 원자탄을 때리고, 나가사키 원자탄을 때리고, of 1945. 그리고 바로 일주일만에. 저 미군을 한국에다 투입시켜서 일본군의 무장을 해제시키고 이승만 대통령을 도와서 48년 건국이 이루어질 때까지 미국의 절대적인 공로가 있었던 것입니다.